실질적인 영업교육 전문가, 대한민국 최초 세일즈 멘토, 사단법인 한국영업인협회의 심길후 회장님이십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몸값을 다음 달 열 배, 스무 배 쭉쭉 올려드리는 세일즈 멘토 한국영업인협회장 심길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업이 필요한 분들이 이 세상에 많이 계십니다.
네.
영업하시는 뭐 세일즈맨도 그렇지만 사업가, 씨이오분들, 어, 영업조직 관리자분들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좋은 상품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품을 제대로 알리거나 팔지를 못해서 이 기업의 소득으로, 수익으로 갖고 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
네.
그런 것들을 도와주고 그 기업에 맞게 영업 전략을 짜주며 컨설팅을 해주는, 해주는 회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제가 이 창업을 할 때 생각을 했던 것이 누군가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해보자, 사회에 이로운 일을 하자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모토였고요. 그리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걸로 해보고 싶었거든요.
네.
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잘할 수 있는 게 어, 누굴 가르치는 과외 같은 걸 해봤을 때 되게 재밌었고 잘했어요. 누굴 가르쳐야겠다.
음.
근데 가르치는데 뭘 가르쳐야 되느냐, 이게 이제 저의 그 고민의 주제였습니다.
네. 네.
그때 일단은 제가 할 것이 없어서 그냥 책상 앞에서 생각만 할 게 아니라 일단 뭐라도 하자라는 생각에 이 노점상을 하고 장사를 하고 그러다가 이제 방문 판매를 하고 영업에 입문을 하게 되었죠.
음.
재밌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또 이게 좀 멍청하긴 했지만 무식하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방문하고 들쑤시고 다니면서 하던 이런 영업이 적성에 은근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성적인데도 불구하고 맞더라고 해보니까 <laughs> 이 습관이 되니까 괜찮은 것 같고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잘하게 된다는 걸 알면서 그래, 내가 잘하는 걸 가르치고 이 가르치는 것 자체를 또 한번 나의 아이템으로 만들어보자 라는 취지에서 한국영업인협회가 시작된 겁니다.
음. <laughs> 네.
아, 저는 이렇게 해봅니다. 그 세일즈가 안 되는 이유는 세일즈맨이 잘못했다라기보다는 세일즈 현장의 환경 자체가 좀 불리하게 세일즈맨들에게 돌아가고 있는 이런 어, 환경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.
네. 음. 네.
왜냐하면 필요 없는데 억지로 찾아다니면서 팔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냥 아쉬운 소리밖에 못 하잖아요.
음.
근데 뭔가 지금 내가 특별한 사람이고 고객들이 먼저 내가 특별하다는 걸 알고 찾아와서 나와 상담해 주세요라고 요청하게 만든다면 그럼 당연스럽게 잘 팔릴 수밖에 없잖아요.
그쵸. 음. 네.
그런 환경을 만드는 방법들을 이제 저희가 연구하고 각 아이템에 맞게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맞는 방식으로 전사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인 영업인도 그렇지만 음, 저희 수강생 중에 이런 분이 계십니다. 어, 그냥 부동산에서 공인중개사죠. 그 공인중개사의 상담실장으로 일하시던 분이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이름 석자만 되면 야, 정말 이 수익형 부동산 쪽 이쪽에선 전문가, 이분한테 정말 강남에다 뭐 살라 그러면 꼭 찾아가서 사야 되는 거야. 이런 식의 명망까지 얻게 된 이런 케이스들. 어, 혹은 또 이런 분도 계십니다. 미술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인데 남자 아이들만 가르치겠다라고 하는 모토를 내세우고 남자아이들 전문 미술학원을 차려서 전국적인 프랜차이즈를 거느리고 있는 이런, 지금 벌써 나이가 삼십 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약 열 군데, 스무 군데 이 정도 되는 이런 체인점들을 보유하고 있죠. 음, 그뿐만 아닙니다. 강아지 훈련소를 운영하시던 소장님이셨는데 저희 컨설팅을 받고 나서 지금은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 애견 훈련계의 양대 산맥으로까지 불리고 있으며 어, 집필하신 이 저서가 아주 베스트셀러에 오르셔서 유명세를 떨치고 계시고 방송활동에 여기저기 토크쇼, 라디오 출연에 정말 바쁘게 지내시는 등 음, 비즈니스를 한다고 한다면 음, 어떤 아이템과 어, 어떤 형식이든 상관없이 저희 교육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요즘 뭐 이포 세대인가요? 삼포 세대인가요? 여러 가지 이상한 신조어들이 나오면서 정말 이 청춘들에게 힘든 사회생활을 반영하는 이런 말들이 유행하는 거 참 보면 혀를 찹니다. 참 꼭 그렇게 느껴야만 할까? 자, 여러분들 기회는 아무나에게 오지 않습니다. 어려울 때 그 안에서 성공의 가능성을 발견해내고 돌진하는 자에게 오겠죠. 꿈을 가지십시오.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는 한 그 꿈은 반드시 현실이 될 것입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제 순서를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꿈을 꿀 때 이게 될까라고 생각하는 꿈을 꾸지 마십시오. 이 세상에 되는 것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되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.